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줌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가재발선인장을 이제 한 포트 사갖고 왔는데 꽃이 너무 예뻐서 화분갈이를 못하다가 오늘 꽃이 지고 나서 이렇게 화분갈이를 하거든요. 그대로 키우면은 화분의 흙이 습기가 많기 때문에 여름에 녹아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사토가 많이 섞인 흙으로 이렇게 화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화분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쿠키통 있죠? 쿠키, 저는 이제 마트에 가면 한번 이렇게 세일하고 할 때 심심풀이로 먹기 위해서 사갖고 오는데 쿠키통이 버리기에는 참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쿠키통이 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좋은 이유는 요 뚜껑을 받침대로 해도 돼요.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요게 참 화분용으로 괜찮다 싶어서 했는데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여기 구멍을 뚫어 주었습니다. 크게 안 뚫고 작게 여러 군데를 뚫어 줬거든요. 그러면은 깔망을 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항상 이제 배수와 공기 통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 줬고요. 반대편에 또 이렇게 뚫어줬거든요. 구멍 뚫을 때는 저는 이제 못 쓰는 이발가위 버리려고 하던 것을 다 도로 주워 와 가지고 가스불에 달구어서 양쪽에 꼭꼭 이렇게 달구어서 이렇게 꼭꼭 눌러줬더니 이렇게 두 개씩 뚫렸어요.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가위로 달구어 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줬거든요. 구멍이 작기 때문에 굳이 깔망은 깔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재발선인장 꽃을 다 본 것을 흙을 한번 털어 보겠습니다. 화원의 흙은 화원에서 꽃이 잘 피고 관리하기 좋은 흙으로 해놨기 때문에 꽃을 본다면 갈아줘야 얘가 제대로 자라고 무르지가 않습니다. 그럼 쿠키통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깔망이 필요 없으니까요. 이렇게 난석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로 이제 깔았습니다. 상토, 마사토, 용토 이렇게 섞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있거든요. 여기다 담겠습니다. 흙 비율은 꼭 정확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제 배수가 잘 되는 흙은 조금 상토나 용토가 조금 섞여도 되고요. 많이 섞여도 되고요. 배수가 잘 안 되는 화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마사토가 많이 섞이는 것이 좋겠죠. 가재발 선인장은 보기에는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데 이 마디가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그동안에 만지는 동안에도 벌써 이제 하나하나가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옆에다 꽂아두면 또 뿌리가 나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 정도로 이제 좀 습도에 약한 편입니다. 여름에 습도가 심하면은 멀쩡해 보이다가도 만지면 우르륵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렇게 일단은 자리를 잡아주고요. 마사토를 조금 요렇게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턴다고는 했지만은 화원의 흙이 아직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요렇게 흙에 좀 마사토를 조금 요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준비된 흙으로 덮어주겠습니다. 심을 때는 중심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중심에 딱 한 다음에 나름대로 또 기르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겠지만은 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손으로 해주거든요. 가장자리 쪽으로 흙을 채우고 이렇게 심었어요. 심었으면 흙은 항상 80% 정도 채우고요. 위에다가 이제 모래를 살짝 올리겠습니다. 모래를 이제 올리는 이유는 이렇게 물을 주다 보면은 어쩌다 넘치고 하면 흙이 막 떠내려와요. 그러면은 베란다도 또 다시 청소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모래로 살짝 눌러두면은 떠내려오고 그러지를 않거든요. 일단 이렇게 했고요. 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분갈이 하다 보니까 잎이 두 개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하나는 줄기가 이렇게 뿌리가 조금 나와 있고요. 뿌리 쪽에 잘렸기 때문에 요거는 중간에 잘려서 이렇게 되는데, 그거는 지난번에 원래 있던 가재발선인장 잎꽂이 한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 화분에다가 같이 심을 겁니다. 요거는 빨간 꽃이거든요. 빨간 꽃인데 요거는 두 가지 색상이었어요. 근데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한번 심어 두겠습니다. 가재발선인장 요거는 지금 흙이 어느 정도 말랐거든요. 말랐는데 물을 안 주고 그대로 두었다가 이 화분 물 줄 때 주면 되겠습니다. 가재발선인장은 원래 잎꽂이 할 때 그늘에서 한 3일 정도 말리면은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흙이 조금 말랐지만 지금 심고 그대로 두었다가 요 아이들이 물이 고플 때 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